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우리는 비뚜와
뚜비와 뚜비뚜.
뚜비뚜 데스네.
<laughs> 오늘도 역시나 나온 뚜비뚜님입니다.
네, 맞습니다.
특별 게스트입니다.
자, 이번에 할 것은
오늘 할 것은
전설 삼총사로 레이드 깨기.
제가 말하려고 했거든요.
에이, 괜찮아요.
하하하.
무서워요.
어쨌든 일렙섬에 뚜비님과 뚜비뚜님이 모인다고 했습니다.
괜찮아요. 엘리 보내주세요.
네.
같이 좀 많이 해야죠.
아.
네?
아, 나갔다가 나갔다가 돌아가려고 나갔다가 돌아.
나 없네. <laughs> 이상하다.
나요?
노는 게 제일 좋아.
제일 좋아.
들 모여라.
친구들 모여라.
언제나 즐거워.
즐거워.
개구쟁이 뽀로로.
갑자기 왜요?
뭐 먹으세요?
딸꾹질.
눈 덮인 숲속 마을 꼬마 펭귄 나가신다.
나네.
언제나 즐거워.
<laughs> 깜짝이야.
오늘은 또 무슨 일이 생길까?
뽀로로.
뽀로로를 불러봐요. 뽀로뽀로뽀로로 뽀로뽀로뽀로로 뽀롱뽀롱뽀롱뽀롱뽀롱뽀롱뽀롱뽀롱
버그 걸렸어, 살려주세요.
다시 들어오세요.
아니요, 배 타요. 배 탈 거예요. 이거 봐요. 화면이 이렇게 고정됐는데 배를 타보겠습니다.
배 타면 고쳐져? 요?
당연한 거 아닌가요?
<laughs> 존댓말 써야 돼가지고.
잘 봐요, 잘 봐요, 잘 봐요. 배가 어디?
빨리 오십시오.
오!
빨리 오십시오.
잘 봐요. 그래서
아니 빨리 오라고요.
좀 버그 걸려서 배 타고 있었다고요.
아! 오! 토네이도!
비밀 밝히는 사람 누굽니까?
토네이도!
No!
아.
응?
다시 가야 돼요.
응.
이 뚜비.
No!
응?
현상금이 달달했지만 또 뺏겨버림.
아니, 잠깐만. 진짜 살려주세요. 한 번만 사, 살려주시면 아무것도 안 할게요.
거래하셔야죠.
어?
조금 이따가요.
쉬어야겠어.
일단 레이드 먼저.
니게 무당이?
엘리 초대하라고요. <laughs>
뭐 하고 있습니까?
네.
엘리 초대가 왔습니다.
자, 걸게요.
네.
팝 클린.
응?
잘, 어.
퀼링.
왜 저한테 겁니까?
실수예요. 그, 거래 걸어주세요.
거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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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비 좀 해줘 다시.
왜요? 왜요? 아니, 비비 거래하라니까요.
거래 못하겠어요. 제가 냐미 해버릴 거예요. 아니,
냠이하면 당신만 손해일 텐데요.
아니 바다에다가 바다에다가 냐미 해드릴 거라고요.
용용해서 비비. 아, 진짜.
거래해주세요 빨리.
아, 일단은 레이드 먼저 돌
일단 레이드 먼저 하겠습니다.
오케이.
레이드 먼저 돌리고.
여러분 빨리 오십시오.
저 먼저 갑니다. 수고.
당신보다 빠릅니다.
여러분 기다리십시오.
당, 당신보다 빠르다고요.
저 이미 가고 있는데요?
아니, 이 사람이요.
뚜비님 일로 와보십시오.
저 가고 있어요.
뚜비님
왜요?
뚜비 쪼아버릴까?
잠시만 와보세요.
응?
뚜비 쪼아버릴까?
잠시만요. 저만 놔두고 왜 가요?
어쩌지?
어, 날아보세요.
날아올라.
남이 만든 배나 타고 가야지.
<clears throat>
어, 화이팅 하세요. 저희 먼저 가 있을게요.
네.
분량 많이 챙겨드리는 거예요, 이거.
맞아요. 저는 다섯 시 십 분쯤이 되면 가야 됩니다.
네?
왜요?
엄마랑 약속이 있잖아요.
그러면은 칠 분 안에 레이드를 한다는 거예요?
어.
안 됩니다.
가능하겠어? 요?
님대로 이십, 이십 초 안에 올 수 있으면 기.
할 수는 있을 듯.
전 못 갑니다. 배가 얼마나 느린데요.
Can you see you? 아, 서프가
기다리세요.
Can you see you?
저 가고 있습니다.
Bye bye.
잠시만.
사, 삼, 야, 나가주자, 솔직히.
야! <laughs>
나 들어와 버림.
그럼 나가세요.
나 혼자만 안 가서. 바보세요?
빨리 오십시오.
당신이나 빨리 오시죠.
깨항, 깨항.
아, 뭔가 빡쳐.
엘리 초대해주세요.
아, 용용이다.
아, 엘리 초대해달라고요.
아, 기다려봐.
네, 엘, 엘, 엘리 초대 좀.
들어왔어요? 아, 이거 뭐야, 배 더러.
아, 엘리 초대 좀.
더러운 배.
아, 엘리 초대 좀. 아, 엘리 초대 좀.
No. 오케이, 오케이.
어, 사 분이에요, 지금.
어쩔 수 없습니다. 이거 레이드만 하고 간다고 제발 얘기해주세요. 이거 유튜브 아닙니까?
일로 와.
아, 튀어.
그냥 기다려보세요.
어.
참을성 없어요?
네. 저는 다섯 시 십 분에 귀향 갑니다.
킹받네요.
진짜 뻥 안 치고.
안 됩니다.
어, 파도 온다.
오디오는
튀세요. 니마? 튀라고! 튀어! 넌 죽었다, 씨.
튀었는데요?
잘했어요. 빨리 오세요, 여기 다시.
피브이피 어, 어케 꺼요?
아야, 안 꺼져요.
왜요?
안 꺼지니까.
왜요?
당신, 걔는 그냥 끌고 거기로. 아니, 거기 끌면 어떡해요?
정신.
빨리 와요! 그냥 빙말려.
지금 미리 들어가 있으세요. 저 가, 가.
올라가라고!
아니, 들어가 있으시라니까.
저 튀고 있습니다.
야, 모르겠다. 죽으면 우리 아마. 네, 들어갈, 응?
아니,
세이브.
사이비?
아니.
저도 왔습니다.
세이비 했는데.
아니.
저도 왔습니다.
님들 제가 좋은 거 보여드릴게요. 일 초 남았어요. 텔레포트로 나가는. 님, 님들 저 없으면 못 깨죠.
낄 수도 있어요.
그럼 나가볼게요.
안 돼요. 아, 당장 들어오세요.
음? 너 다 잘라버리겠다.
음.
나가면 안 됩니다.
아.
와, 찾았다.
Golden area arena구나.
골든, <laughs>
Golden area.
golden area는 또 뭘까요?
에, 이게 버그입니다.
금색 지역.
아,
여러분 무슨 모드 할까요?
Area easy.
네. <laughs>
트롤, 제가 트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노멀은 너무 어렵죠.
아니, 선택하는 거죠.
노멀을 선택해 보겠습니다.
네.
이지 빨리 들어오세요.
정말.
이지! 제발요, 빨리요, 빨리요!
Hurry up.
오, 됐다.
<laughs>
<laughs>
하마터면 하, 어,
아 맞다, 제가 시간 놓쳐가지고 진짜
육 분이세요. 사 분 남았.
사 분 남았어요.
안 됩니다.
안돼, 넘어짐. 나는 힐만 해야겠다.
그럼 소리 에라 모르겠다.
저기 X가 그 힐 스킬인가요?
리커버리.
그렇네, X네. U. 아, 존댓말 진짜 너무 어렵다.
제 손.
어, 저 죽었어요.
아,
네?
도망칠게요.
그냥 여기 있으세요. 제가 로어로 보호해드릴게요.
어, 님, 님이 그냥 하고 있으셈.
빰빰빰빰빰빰빰빰.
그냥 아주 잘 하시면은 제가 그냥 힐만 해드릴.
Heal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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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!
제 쪽으로 오셔야 힐을 해드리죠.
Heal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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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!
어, 뭐지?
Heal!
이상합니다.
Heal! Heal! Heal!
여러분 이거 보십시오. 여기에서 원래 살 수는 있지만 그냥 이쪽으로 왔는데도 살았습니다.
Heal!
대박, 대박, 대박. 뚜비뚜님 보십시오.
어쩌라고요?
뭐누? 어?
이거 뭐야?
이거 캡처해야 돼요.
네?
너무 희귀한 장면.
네.
아, 나 왜 이렇게 피가 없지?
맞았으니까.
여러분 죄송합니다.
살려줘요.
캡처는 해놔야 돼가지고요. 진짜 희귀한 장면이라서.
이게 왜 이게?
희귀하죠? 여기 이렇게 밟았는데 땅을. 근데 여기 있잖아요.
근데 그거 돼요.
설마 최초인가?
아, 그거 돼요. 봐봐요. 되잖아요.
응? 안 돼.
응? 봐봐, 보셈, 보셈, 보셈. 관세음보살. 봐봐, 맞잖아요.
관세음보살님.
맞긴 맞아.
아, 하마터면 저 죽을 뻔했습니다. 보스 때문에.
괜찮아요.
저한테만 오는데요? 어, 저 죽었어요.
잘했어요.
트롤이세요?
네.
임...
이제 부활 못하잖아요.
네.
왜 불쌍해라. 튀어요. 에, 더 높이 올라가 버려.
에?
<laughs> 더 높이 올라가세요.
야, 너보다 더 높아.
내가 더 높음.
아니야, 내가 더 높아.
내가 더 높음.
여러분 죄송합니다.
너 아니죠? 아!
여러분 빨리 싸우세요.
내가 더 높아.
내가 더 높음.
아, 안 돼. 어!
이 잡아요.
여러분 죄송합니다.
저한테 올 겁니다.
아, 제발. 아, 안 돼! 힐링 스킬 날려버려. 아니, 빨리 공격이나 하세요, 님은.
아야. 잘했어. 에라 모르겠어. 그냥 내, 나 없으면 못 깨는 거네 진짜.
네, 빨리 깨세요. 그러니까요.
버그 걸려서 이렇게 계속 모으게 돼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곧 발사하니까.
빵 하세요.
나 이거 버그 걸려 이렇게 손 놔도 이렇게 된다니까요.
되는데요?
응.
오케이. 화이팅!
어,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
저는 지켜만 보고 있겠습니다.
어. 응? 죽었니? 나 왜 죽었? 나 왜 죽었니?
네?
너 죽었다고?
나 왜 죽었?
나 혼자만 깨란 소리야, 지금?
아니, 나 살아있어.
아니, 그니까 하나 날아간 거잖아, 목숨이.
어, 버그 걸려.
화면 버그? 망했네.
진짜입니까?
네. 아, 껴서 죽은 것 같은데.
끼면 죽습니까?
저 못 움직이게 됐어요. 살려주세요.
안돼, 튀세요!
요거는 돼요. 요거는 돼요.
빨리 튀세요.
아니, 뭐야.
아니, 안 움직이는데 어떻게 티?
토네이도! 아, 왜 저쪽으로 갔노?
에서 공격은 된다. 다행이네요.
그럼 가까이 오는 척은.
박스! 아, 왜 저쪽으로 날라가?
여러분 어쩔 수 없습니다. 화면 버그는.
토네이도.
어쩔 수 없이 레이드 이거 포기는 안 합니다.
물음표?
임준님 사망하셨습니다.
뭐 나만 하란 소리예요?
네. 저는 다 천천히.
아, 무서워.
안녕히 계세요.
기다리세요.
살려주세요.
천천히 가야 돼요, 저.
잠시만요.
저도 죽으실게요.
네?
이거 안 될 것 같아요, 저 혼자는.
네.
아, 물론. 가야 돼가지고.
아, 주님 가방 메고 했어?
아, 맞네요. 괜찮나요?
잠시만요. 우리 모두가 끝나가지고요.
나도 이제 쿠키를 구경해야겠어.
여러분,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이대로 끝나버렸네요. 아깝습니다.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